열 번의 역사 완성. 자 유산입니다. 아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좋고요. 1 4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조선 후기에 어떤 정치적인 변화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 깊은 마음으로 선생님 찾아 뵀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어, 조선 후기 들어가기 앞서서 전체적인 왕계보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임진왜란에서 승리를 이끌고 뒤 선주 이후에 왕이 되었었던 누가 있었죠? 광해군 물론 뭐 광해군 앞에는 선조 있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광인효현숙경영정순헌철고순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그 이제 조선의 왕 계보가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어질 때 우리가 하나씩 봤던 거, 그전 강에서 살펴봤던 광해군에 뭐 있었습니까? 중립외교 어, 그렇지만 인조 반정으로 어, 이제 물러나게 되었었고요. 인조가 왕위가 되었지만 이제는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습니까? 이쪽에 이제 병자 호란을 겪게 되는 그러한 나름의 어려운 점들이 있었고요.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둘, 이둘 중에서도 이효종은요 자신의 이 어려움을, 예, 왜냐면 중간에 있는 왕이 그 누가 있냐면 소현세자 들어보셨습니까? 소현세자는 상당히 개혁적인 발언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는 의문의 죽음에 당하게 되고 그 동생이었던 복림대군이 왕이 된게 효종이거든요. 효종은 당연히 벌벌벌 북벌 운동을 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러한 과정 가운데 효종의 죽음으로 인해서 현종 때 오면서 음, 예송 논쟁 같은 것이 나오게 되죠. 어 상복을 몇년 입을 것인가를 놓고 이제어 나뉘게 되었었고요. 그러다가 숙종 때는 뭐가 있었습니까? 환국 갑작스러운 정치의 급변동 어뭐 숙종은 기본적으로 또 이렇게 여인노가의 스캔들 이런 게좀 많았던 왕 아닙니까? 장희빈 이년 왕후. 다음에뭐 최숙빈, 숙빈 최씨 이런 인물들로 나오게 되는데요. 어, 그중에서도 음, 아주 표덕스러운 여성의 대명사로 되어 있는 바로 그 장희빈의 아들. 경종이 왕이 되는데 4년밖에 왕에 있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왕위에 오르니 그가 영조죠. 어, 조선에서 왕을 가, 가장 오래 한 왕이었는데요. 이때쯤 되면서 많은 붕당의 문제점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서 어, 이것을 정리하자라고 하면서 붕당 정치가 시작되었었고요. 그의 손자였었던 정조 때 아주 붕당 정치는 그게 달하게 되었었죠. 그렇지만 1800년 갑작스러운 정조의 죽음으로 조선은 3대 60년간의 세도 정치기를 음, 겪게 되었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있었다라는 거 전체적인 흐름 잡아 주시고요. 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배울 게 이제 통치 체제의 변화인데 그중에서도 이 선조 때 있었던 임진왜란으로 어 중앙군이 오 위에서 오 군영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그오 군영으로 바뀔 때 핵심적으로 나왔었던 게 훈련도감 이런 거 있습니다 임진왜란 중에 만들어지게 되는 그런 군사 기구겠죠 훈련도감 같은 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뭐니뭐니 해도 아마 이것 빼놓고는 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변사+ 변사 비변사 비변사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비변사는요 원래 초기에는 임시적인 음. 군사 기구였었어요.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상설화되었습니다. 자 상설화 되었었고 그게 시간이 더 지나면서 최고의 권력 기구. 특히 세도 정치 시기 가면서 먼저 뭐 국방 문제뿐만 아니라 뭐 세자빈의 간택 문제라든가. 아니면 아주 국가의 대소사를 전부다 이 비변사에서 해결하는 많은 문제점들이 나타났었는데요. 이 비변사가 조금 문제가 나온다라면 이거 언제 만들어졌는지, 언제 상설 기구가 되었는지, 언제쯤 최고 권력 기구로 썼는지가 이게 종종 시험 문제 나오거든요. 이렇게 한번 봐두시면 어떨까요? 아, 그 전화 선생님들이나 선생님들도 다마찬가지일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가르쳤던 학생들이 정말로. 에게 영향력 있는 비중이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그 기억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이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이 아마 전국에 있는 여러 스님들 다 아, 마찬가지일 텐데요. 저 역시 그렇습니다. 자 비중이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선 하루하루를 되돌아보는 명상이요 최선이지 않을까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비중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명상이 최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비변사를 처음 만든 사람은 중종입니다. 그리고 이 비변사가 상설 기구화되었던 건 명종 때 되고요. 자, 최고 권력 기구로 떠올랐던 건 선조 이후입니다. 왜요? 선조 때 임진왜란이 있었잖아요. 임진왜란 같은 왜란이 있으면. 국가의 최고 권력 기구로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 이유 특히 그중에서도 세도 정치 가면 최고의 권력 기구가 된다는 라 거. 이런 포인트 하나 잡아 주시면서 오늘의 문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딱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어 선생님들 교재로 119페이지 그 위에 문제죠자 가에 들어갈 검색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랍니다. 찾아봤더니요. 외구나 여진족이 침입하였을 때 임시로 운영되었으나 삼포외란과 을묘외변을 거치면서 상설기구가 되었다. 삼포외란은 참고로 중종때 있었고요. 을묘외변은 명종때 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상설기구가 되었고요. 임진왜란 후에는 그 기능과 인원이 확대되었다. 최고의 권력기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변사, 변사, 비변사가 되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고종 재위기에 해체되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맞습니까? 그렇죠. 고종 재위 기라면 흥선대원군의 그 집권 시기가 초기 아니겠습니까? 흥선대원군이 하고 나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뭡니까? 이 비변사를 혁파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정치적 기능은 의정부에, 군사적인 기능은 삼군부에 이제 뛰어주게 되었던 것이죠. 정답 맞는 것이고요. 2번입니다. 조선의 최고의 교육기관이다. 이거 성균관에 대한 설명입니다. 3번입니다. 국왕 직속 국왕의 직속된 사법 기구이다. 이거 의금부가 해당되는 것이겠고요. 자 4번입니다. 좌수와 별감 등의 회의를 주도하였었다. 향소 향소 유향소에 대한 그런 내용이겠고요. 5번입니다. 사관원과 사원부와 함께 삼사에 속했다. 이거는 홍문관에 해당되는 내용이겠죠. 정답은 1번이었고요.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22회 24번 문제입니다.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딱 봤더니요. 조선 후기 중앙군인데요. 어 다섯 개의 군형이 있네요. 이걸 가르켜 리는 누구라고 한다고요? 오 군형이라고 합니다. 오 군형은요, 일단은 대표적인 게 훈련 도감이고요. 훈련 도감이 선조 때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인조 때세 개가 만들어집니다. 어영청, 총룡청, 수어청이 인조 때, 마지막으로 숙종 때 금이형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이것을 우리는 크게 오 군형이라고 하는데요. 요가는요 선조 때 만들어졌던 오 군형 중에서 제일 먼저 만들어졌던 훈련 예, 도감과 관련돼 있는 것입니다. 훈련 동합에 대한 내용은 옳지 않는 거 찾는 거니까 내용 보면 훨씬 더 이해가 편할 것 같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임진왜란 중에 설치되었던 게 훈련 동안입니까? 맞죠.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선조 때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맞는 내용, 내용입니다. 2번입니다. 자, 훈련 동안은 아, 직업 군인을 주축으로 유지되었습니까? 맞습니다. 이들은요. 급료를 받는 직업 군인이었습 전문 군인들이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3번입니다. 양반 자제 중심으로 편성된 부대였습니까? 아니요 그렇진 않았습니다 양반 자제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민들도 있었지만 그들은 전문적인 군인이었었다는 라거 요거는 이제 그 조선 초기에 있었던 예, 충순위라는 그런 이제 예, 부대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교과서에도 안 나오는 내용이에요 어쨌든 그렇구나 하시고요 자 4번입니다 어, 수도 방위와 국왕 호위의 임무를 맡았던 게 훈련도감 중앙군의 역할이었었고요 자어 5번입니다 포수 사수 살수의 삼수병으로 편제되었던 게훈련동함입니다 포도 쏘고요. 창도 쏘고요. 아 어, 그다음에 음 활도 쏘는 아 그들 그들가리서 우리는 포수 사수 살수라고 하거든요. 자 그들의 삼수병 제도가 훈련 도감이었다는 었거 기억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이렇게 찾아가 주시면 되겠고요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붕당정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붕당정치는요 언제쯤 자리잡게 되었었죠? 요거가 이제 선조 때 되면서 어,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림이. 집권하게 되었었죠. 그런데 이 살림은요 나뉘어지게 됩니다. 어떻게요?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지게 되었었죠. 자이 시간이 지나면서 동인은 또 다시 나뉘어지게 됩니다. 북인과 남인으로 나뉘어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북인 때좀잘 나갔던 이 북인이 밀어줬던 게 바로 이 광해군 때 아닙니까? 어, 그래서 그런데 광해군은 인조반정으로 몰락하잖아요. 그러면서 북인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인조반정을 주도했던 게 누굽니까? 남인과요. 그 다음에, 아, 서인과요. 남인이 간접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형태였었거든요. 그 이후, 뭐, 인조라든가 효종이라든가 이렇게 쭉, 그 현종 이어질 때까지 이 기간은요, 이들의 약간 적과의 동침식이에요. 아니면 건전한 붕당 정치죠. 서로 간에 논리적이라든가 이런 게 말이 통했던 시대가 되겠는데요. 그러다가 여기에 있는 이 숙종을 거치면서 환국을 거치게 되면서 이들은 뭐 돌아올 수 없는 가 회복될 수 없는 관계가 되었던 게 이들 이게 변질되었었고요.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게 바로 이 영정조의 붕당 정치라는 건 같이 이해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20회 15번 문제입니다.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는 이조 전량의 다리를 두고 김여원과 심의겸이 대립하면서 나타났지. 맞아. 처음에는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졌는데그 이후에는 동인은 북인과 남인, 서인은 노론과 소론으로 분화되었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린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붕당이라고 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공론을 앞세운 정치를 추구했었는거 맞습니까? 맞죠. 붕당에 대한 내용이고요. 2번입니다. 신진사대부가 등장하는 계기가 되었었다. 신진사대부의 등장은요. 고려 후기가 되는 것이죠. 예, 이거는 지금 조선시대 중기를 얘기하고 있, 있으니까요. 시대적으로 완전히 동떨어졌습니다. 정답 2번이고요. 3번입니다. 이들은요. 상호 비판과 견제를 기본 원리로 했었고요. 그 다음에, 황국 이후에는 일당 전제화가 추진되면서 문제가 많았었죠. 그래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왔던 게 탕평 정치가 되겠고요. 5번입니다. 아, 학문적 성향과, 학문적 경향과 아, 정치적 이념에 따라 분화되었었던 게 바로 이 붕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번의 정답은 15번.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 9회 21번 문제입니다. 자, 보니까요. 다음 논쟁이 일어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돌아가신 효종 대왕의 장자의 예로 예우에서 대비께서는 3년 동안 상복을 입어야 입으셔야 합니다라고 얘기했더니요 아닙니다. 비록 왕이었지만 적장자가 아니므로 대비께서는 1년 동안 상복을 입어야 됩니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가 왜 생겼냐면요 여기에 있는 이 효종이 갑작스럽게 죽었습니다. 효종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효종의 어머니 뻘인 대비가 장렬 왕후가 어, 자의 대비라고도 하는데요. 그가 아직 살아 있는 겁니다. 그녀 가 아직 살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들이 죽었으니까 상복을 입어야 될거 아니에요. 이제 엄마 뻘이 친엄마 아니지만 어쨌든 엄마 뻘이니까요. 어 그래서 이제 상복을 입으려고 하는데 신하들끼리 싸운 거예요. 여기서의 문제는 이, 이 효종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첫째가 아니요, 에 적장자가 아니에요, 둘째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왕이지만 뭐 해야 된다? 둘째니까 상복 1 년만 입어라라고 하고 있는데요. 또이 그 남인 쪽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뭐요? 아니 적장자 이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 사가이도가 뭐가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건 아니 왕이잖아요. 왕. 왕은 우리 같은 이런 곳에 구애받으면 안 돼요.라고 하게 되면서 상복 갔다가 이들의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 있었다고요? 현종 때 그런 논쟁을 뭐라고 한다고요? 예송 논쟁이라고 한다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가 현종 때니까 언제 있었을까요? 인조 반정과 탕평비 건립. 인조 반정은 인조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탕평비 건립은 탕평비를 누가 세우냐면 영조 때 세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거. 인조, 효종, 현종, 숙종이 다요 다에 해당되는 것이겠네요. 그러니까 정답은 3번. 이렇게 찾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구체적인 내용. 어, 참고로 이 예성 논쟁은 총 1 차가 있고 2차가 있었어요. 예, 1차 때는 효종이 죽었을 때 3년 1년 싸웠을 때 1년설. 이그 서인 쪽이 이기고요. 아, 그 다음에 2차 때는 15년 지나서 효종비가 죽었는데도 그 시어머니격인 자이대비 아직까지 살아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 효종비. 그러니까 왕비가 죽고 나서 대왕대비가 3년을 몇 년을 입을라고 싸우고 9개월설 1년설이 붙었는데 예, 예, 그때는 남인 쪽인 1년설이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예, 기억해두시면 된다라는 거. 아, 되셨고요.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면요. 페이지는 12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탕평정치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21회 25번 문제입니다. 자, 밑줄은 왕의 재위 시기에 나타났던 사실로 옳은 것을 찾으랍니다 봤더니요. 이 책은 당시 인현 왕후를 폐출하고 장희빈을 왕비로 책봉한 왕을 깨우치기 위해 김만중이 쓴 소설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뭐 어, 조선시대 왕비 중에서 가장 지고지순한 이미지로 저희한테 알려져 있는 인현 왕후. 그렇지만 아주 표독스러운 이미지로. 아뭐 어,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요? 그 얼마 전에는 김태희 씨가. 아, 한번 했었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김태희 씨가 이그 장희빈은 좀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장희빈은 뭐니 뭐니 해도 김혜수 씨가 했던 게 가장 잘 어울리지 않았나라는 어떤 생각이 있는데요. 어쨌든 그 여인과의 많은 스캔들을 했었던 바로 그왕 누굽니까 숙종입니다. 네, 숙종은 그것뿐만 아니라요. 또 누구도 있었어요. 인연왕후 장희빈, 그 다음에 우리 한효주 씨가 연기했었던 동희라는 드라마 혹시 기억하십니까? 거기에 나오는 최숙빈. 도 역시 숙종 때입니다. 아주 그냥 그 예, 그랬던 바로 그 인물 숙종과 관련돼 있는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이양선이 나타나 통상을 요구했다라는 것은 18세기 후반, 뭐 19세기 대면서 나타난 것이니까요. 숙종과는 관련 없고요. 2번입니다. 붕당의 대립 속에서 예송이 발생했던 건 현종 때고요. 3번입니다. 서울 출신의 규장각 검서관으로 등용되었다라는 것은 정조 때입니다. 4번입니다. 법전 체계 정비를 위해 속대전을 편찬하였었다. 속대전 편찬은 누구였었죠? 경국대전, 속대전, 대전통 편대전의 통 경국대전이고 있죠. 속대전은도 역시 영조 때입니다. 그다음에 5번은요. 황국 그렇죠. 황국하면 누구다? 숙종이다. 황국과정에서 일당 전제가 추그제와 추세, 음, 추세가 나타났다라는 거 숙종의 가장 대표적인 내용이라고 할수 있겠죠. 정답 5번이었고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면요. 밑줄근 왕의 정책으로 오른 것을 보기에서 찾으랍니다. 23회 21번 문제입니다. 자, 봤더니요. 이무덤은 육능입니다. 효성이 지극했던 이 왕이 아버지인 사도세자를 모시기 위해 조성하였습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왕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조선 전기에 세종이 있었다면 조선 후기에 명군주가 있었으니 그가 누굽니까? 정조. 우리 현빈 씨죠? 음, 현빈 씨. 그 그 얼마 전에 그 봤던 아그 영화 영린 이라는 아그 흥행이 많이 안 돼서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좀 정조를 되게 좋아하는 인물이라 거기 나오는 뭐그 부족한 게 없어요. 칼싸움도 잘하고요, 머리도 뭐 천재적으로 똑똑하고요, 어뭐 생긴 것도 현빈이야 뭐 이렇게 되어 버렸던 그 이제 정조. 정조는 사실은 출생부터가 너무나 불행했던 왕이죠. 아 출생부터는 아니지만 어렸을 적입니다. 자기 아버지가 자신의 할 아버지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서. 권력의 무서움을 깨달았었고요. 그리고 늘 자신의 세손 시절이라든가 왕이 되어서도 죽음의 공포 가운데, 그 위협 가운데 살아야 했던 바로 그 비운의 인물 정조. 그렇지만 조선 후기에 정조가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개혁된 측면들이 많이 있다라고 할수 있습니다. 정조가 나온다면 어떤 것들이 나올까요? 왕실 도서관 규장각, 그다음에 자신들의 친위부대인 장영영 만들었었고요. 그다음에 서울들도 좀 등용해 줬었죠. 그래서 규장각 검서관으로 등용되는 그런 모습 이 있었고 무엇보다. 수원 화성을 건립하면서 예, 수도를 천조하려는 계획까지 이제 세우는 그런 모습들도 있었고요. 경제적인 파트에서는 시내통공 이런 것도 음, 극복하려는 그런 아, 모습이 있었다. 바로 그 인물 정조가 되겠습니다. 정조 중요합니다. 선생님들 꼭 기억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1. 기억입니다. 국왕 친위부대인 장용영이 설치되었다. 정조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할수 있겠고요 2번입니다 아 니은입니다 삼수병으로 편제된 훈련동암이 설립되었다 어느 왕 때죠? 선조 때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디귿입니다 관리를 재교육하는 초계문신제를 실시했었다 맞죠? 이 초계문신제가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정조가 딱 생각하기에 정조는 어렸을 적 살해 공포 때문에 늘 밤새도록 책을 봤었다고 합니다 잠을 거의 안 잤대요 근데 보다 보니까 이게 물론 공부량이 많다고 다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정조는 그때 알았습니다. 자기가 천재인 걸. 그러니까 보세요. 왕은요. 조선시대 왕은 제일 똑똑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신하들한테 배우는 거예요. 왜요? 어렸을 때부터 왕이 되기 전에 공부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신하가. 그래서 어 뭐그 세자전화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그 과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평생 사자관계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왕이 된다 할지라도 학문적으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스승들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조선의 왕이 한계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요, 정조는요 이 패러다임을 바꿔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뽑혀왔었던 아주 유능한 이, 그 사람들한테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십시오. 3년마다 33명을 뽑는 겁니다. 전국에서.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천재들이죠. 그 천재들한테요. 그중에서도 딱 싹수가 괜찮은 친구를 뽑아요. 본인이 직접 숙제를 내줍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숙제 검사를 해요. 누가요? 왕이 직접이요. 어? 이제는 그러면 사제 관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왕이 배우던 입장에서 이제는 직접 가르쳐 주던 바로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게 초기 문신대죠. 이게 정조의 천재성을 보여준 가장 대표적인 건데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는 왕을 중심으로 한그 정치 체제를 다시 한번 아, 가져가려고 했는데, 무엇보다 역시 역사를 배우다 보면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다. 갑작스러운 정조의 죽음으로 오히려 세도 정치가 나오게 되는 또 하나의 이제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리얼입니다. 왕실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 경복궁을 중건하였었다. 이거는 고종 때 흥선대원군에 의해서 진행되어 었다라는거 정답은 기억과티그 2번 이렇게 된다라는 거 봐주시고요 오늘의 마지막 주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4 페이지 5 페이지에 세도 정치 시대 한번 볼 텐데요 세도 정치 시대는 요 시대 아닙니까 순조헌종 철종이 이제 왕위가 되면서 많은 문제들이 생겼습니다 몇몇 아주 세도가들 아주 소수의 가문들, 뭐 안동김치라든가 풍양요시로 대표되는, 그 가문들에 의해서 진행되었던 이 시대이기 때문에, 이때는요, 관리가 되려면요, 과거시험을 준비해야 되니까 이 집안에 가서 돈 주면 과거시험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남양주사니까 남양주시장이 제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뭐, 열심히 준비해서 내가 남양주지에게 수령으로 오는게 아니라, 안동김치 집안에 가서 저기, 얼마면 돼요? 그렇죠, 돈 주면 되는 거예요. 관직을요, 매관, 매직 돈을 주고 사고 파는 이런 체제가 나오게 되었었고요. 이것은 무엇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농민들의 따른 과도한 수탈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나왔었던 게 대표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세도정치 초기에 나왔던 게 1811년에 홍경 의난 세도정치 후기에 나왔었던 1862년에 그렇죠. 임술 농민 봉기 같은 것들이 나오게 되는 배경이 바로 이런 배경이었었다라는 거 기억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님들책 125페이지에 제일 위에 문제죠. 1425번 문제입니다. 조선 시대 정치 변천 과정에서 가에서 달을 시기 순으로 옳게 나열하는 것은 이렇게 나왔는데요. 가는요. 이조 전랑의 임명 문제로 사림 세력이 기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었다. 이거 누구겠습니까? 선조 때입니다. 나는요. 어, 순조 이후 안동 김씨 등 노론 등의 특정 가문이 권력을 독점하였었다. 요거 세도정치시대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다는요. 서인과 남인의 격렬한 대립으로 전국이 급격하게 전환되는 황국이 나타났다. 숙종 때겠죠? 이거 누구겠습니까? 그러면 선조, 숙종 세도정치시기 아니겠습니까? 가, 다, 나 가, 다, 나. 예, 정답 2번이네요. 요렇게 이제 풀어가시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20회 30번 문제입니다. 아, 다음 왕들이 제외한 시기의 정치 상황으로 오른 것은 이렇게 나왔는데요 23대 순주, 헌종, 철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이 시기를 걸쳐서 뭐라고 한다고요? 세도 정치 시기라고 한다고 했었죠? 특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어, 두 차례에 걸쳐 예송이 전개되었었다 예송 언제입니까? 현종이요 2번입니다 탕평파를 중심으로 정국 이 운영되었었다. 영종조 시대가 되겠고요. 3 번입니다. 소수의 외척 가문이 정치를 주도했던 게 바로 세도 정치 시기 아닙니까? 정답 3번 되겠고요. 육조 직계제가 설치되어 왕권이 강화되었었다. 실시되어 왕권이 강화되었었다. 요거 언제죠? 태종과 세조. 이렇게 네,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5 번입니다. 의정부의 기능이 부활되고 삼군부가 설치되었었다. 요거 고종 때입니다. 흥선대원군의 그 개혁 정치에 있는 내용 중에 하나겠죠. 이런 게왜 나오게 됐을까요? 5번 같은 보기가. 비병사가 혁파되고 의정부의 그 정치적 기능, 삼군부의 군사적 기능 이런 것을 부여하면서 나타났었다는 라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봤더니요. 20회 26번이죠. 어, 지도의 사건이 일어난 공통적인 배경으로 오른 것을 보기에서 고르랍니다. 봤더니요. 홍경래의 난과 임술농민 봉기가 나와 있어요. 어, 이러한 게왜 나타나게 됐을까요? 농민들이 단 가혹한 수탈. 아, 그 가혹한 그 이제 그 수탈로 어, 대표되는 게 바로 어, 군, 군정, 전정, 황곡으로 대표되는 삼정의 문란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겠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 동학의 확산? 동학은요 1860년 최재우에 의해서 경주 지역에서 이제 나타난 것이고 아, 그 경주 지역의 몰락 양반이었었던 최재우에 의해서 어, 나타난 것인데요 에, 동학의 확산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특히 이 홍경래는 1811년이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는좀 거리가 있고요. 니은입니다. 그렇죠? 농민들의 수탈로 대표되는 삼장의 문란 있을 것이고요. 디귿입니다. 탐관 오류의 횡포. 타, 왜 탐관 오류가 됐겠어요? 내가 남양주 시장은 10억 주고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적어도 최소 10억 이상은 뽑아야 될거 아닙니까? 그는 그러면 부패한 관료, 바로 탐관 오리가될 수밖에 없었던 사회적 구조가 있었다라는 것. 리을입니다 어, 서양 열강과의 수교라고 나오는데요. 어, 그 우리나라가 서양과 최초의 수교를 연건 미국입니다. 1882년 조미수 통상이 맺어지고 그 이후에 이제 서양들과 열게 되니까요. 요거랑은좀 거리가 있겠죠. 정답은 니언과 디귿. 정답 3번. 이렇게 가주시면 오늘도 완벽하게 다. 풀었다. 라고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강의 기쁜 마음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완!